님 요 앞에요.
어디 싸우는 거예요?
네.
이 확장탄 창도 여기 있어. 돔실드 깔았네.
어.
누가 안에 살리나 본데?
빨리 안 끝나나? 바로 대가리 꽂을 수 있는데. 오케이.
왔어요.
여 바위에 뒤에 있어, 바위 뒤에, 바위 뒤에. 숨어있음.
알고 있어요.
요거요?
아, 죽었네. 어, 죽었다.
여긴가?
발소리 많이 들린다.
어, 여기다.
어.
왔다 왔다. 니 쪽에 문. 어, 가스 가스 가스.
야, 밑에! 다운! 밑에 다운! 다 죽었네.
앙개꿀?
아니다, 페파 하나 있다.
아, 그래?
오케이. Finish. Finish.
앙개. 애들 여기 다 있네. 우리 2등인데 지금. 야, 입마들만 잡으면 되는데.
잠시만. 피가 없어.
아, 챔피언 가기.
이거 쉴드 없어졌나? 왜 쉴드가 안 차노?
저쪽 구석에 있어서 그래요, 저쪽에.
아니, 전마들만 잡으면 돼요. 2등임 지금.
망했다.
갑박 치즈!
나 누움.
나 지금 바라보고 있는 방금.
어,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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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어, 붙였다.
맞추.
몸에 붙였다. 방금.
어.
아, 못 죽였는데.
야, 못 죽여요. 저걸로 못 죽이지. 지금 라운드가 몇인데.
오, 헤드.
야, 다 빠졌네, 이 와중에. 꽂으세요, 빨리. 아니, 이걸 못 맞춘다고?
야, 에임 실화가 이거. 와.
야, 안 맞.
야, 이걸 못 맞춘다고?
와.
가만히 있는데 저걸 못 맞춘다고?
와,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.
저걸 못 맞춘다고?
아, 죽었어!
<laughs>